역시 난 천재야. 구라임.
허, 크게 해주세요.
믿지마.
님 목소리 방송에 안 들어와요.
방금 전거 안 들어가도 됐었어. 나 한 칸 남았다.
예?
나 한 칸 남았다. 버섯 스튜 좀.
흐하하하.
버섯 스튜.
저는 갈 수가 없습니다.
뭐야? 어쩌어쩌 알습니다. 마크에가.
따단다단다단단.
아,
나나.
저기서 자면 안 돼요?
예?
무섭거든요. 저 죽을 것 같아요.
뭐가요?
저요.
아!
선생 여기 지옥 생성지대 있다.
저 왜 반블럭만 들면 죽죠?
뭐라고? 너 뭐, 뭐, 뭐 있었어, 너?
왜? 반블럭 일곱 개!
철새.
어?
철새. 만들, 이번에도 만들면 너 어떻게 되는지 알지?
나나나난.
하지마. 꺼내면 안 돼. 박하야.
네?
진정해.
<laughs> 예?
야, 그 너만 철새 쓰냐, 솔직히.
<laughs>
꺼내면 안 된다. 만들지도 마라. 만들다가 나한테 들키는 날에는 너.
그러면 이제 님이 돌 캐실래요?
아니, 나는 시프트가 있잖아.
왜 저만 돌을 캐죠? 그럼 아니 저만 철새 입는 그걸로 따지면 왜 저만 왜 저만 돌을 캐죠?
네가 섬 연결해볼래?
왜 저만 돌을 캐죠?
아, 잠깐, 네가 섬 연결해봐.
그러면 님이 죽으실 텐데. 아니 아니 제가 죽을 텐데.
아니요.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잖아.
네. 근데 왜 저만 돌을 캐는 거죠?
그러니까 그래서 왜? 그냥 그거 말고는 돌 캐는 거밖에 없기 때문에.
그러니까 왜 저만 돌을 캐죠? <laughs> 또 들어오게 되는 마크의 힘.
아, 나.
<laughs> 청금석은 솔직히 필요 없...
청금석 아니야, 이거 양털이야.
아하, 양털이 왜 필요 있죠?
야, 청금, 야, 청금석은 막대기 이렇게?
<laughs> 음,
야, 나 죽는다, 여기서 떨어지면.
네?
나 죽는다.
왜 죽어요?
사다리 타도 난 죽어. 죽게 돼 있어, 난.
음, 근데 갈 곳이 이곳밖에 없나요?
겉봐, 죽었잖아.
아, 음, 막대기는, 아! 어, 어,
막대기는 까! 막대기는 끄아.
투안님, 투안님의 고생은 저 멀리로 갔습니다.
예. 뭘요?
저가 양털을 먹었는데 죽었거든요.
양털 버려, 씨. 아하.
<laughs>
저 이제 버섯에 집 짓고 살래요?
저희 그러면 <laughs> 스카이블럭 그만두고 상황극으로 갈까요, 저희?
아니요.
탈출맵.
아니요.
탈출맵으로.
아니요. 예, 아니요.
원래 멤버들은 비제이를 따르는데 왜 님은 안 따르죠?
그냥.
네?
스카이블럭이 나아.
네?
스카이블럭이 낫다고.
저 님이랑 하면 재미없어져요. 재미없어요, 지금. 재미없어요!
네.
재미없어요!
네.
그러므로 전 나가겠습니다.
야, 근데
네. 네.
너는 돌만 캐고 있었어?
예!
음.
돌만 캐고 있었어요.
어.
왜죠?
근데 에메랄드 쉴드 없지?
예.
야, 나 피시 버튼 또 없어졌어.
아, 즉, 신은 스카이블럭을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.
뭐지?
하하하.
아, 근데 난 진짜 팔찌 없다.
하.